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아침을 또 해결해야 되죠? 제가 굴을 좋아하는 편이라 굴을 사갖고 왔는데 반 이상은 회로 먹고 이렇게 조금 남았습니다. 굴을 사갖고 와서 손질하는 방법은 굵은 소금을 넣어서 쪼물쪼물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따라 버리면 되는데요. 마침 깍두기 담고 남은 무도 있어서 이걸 이용해서 굴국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자, 굴국 어렵지 않습니다. 물론 제가 굴국 전문점처럼 맛있게는 못해도 집에서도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같이 해보자고요. 일단 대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즘에 이런 거 많이 쓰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저도 한번 사봤습니다. 요거가 있으면 좋겠고, 지금 청양고추가 없는데 다행히 여기 보면 청양고추가 있다고 하니까 요거 하나 정도 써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필요한 게 간마늘 있어야 되겠고, 그 다음에 자른 미역 이렇게 있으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계란도 한번 넣어보려고 합니다. 네, 계란 하나 넣을 거고요. 그 다음에 간을 맞춰주기 위해서 참치액젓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자, 한번 해보자고요, 같이. 먼저 물을 불 건데 2인분을 할 겁니다. 그러면 이런 컵을 이용해서 두 번 정도 따라주면 그래도 좀 정확하게 알 수 있겠죠. 네, 이렇게 해서 2인분을 부어주고요. 자른 미역을 한 수저, 이게 굉장히 많은 겁니다, 양이. 부어주시고 무도 붓겠습니다. 생강이 있길래 생강도 조금 넣었습니다. 그 다음에 마늘은 반 수저 정도, 여기에 만능 육수 넣어주고요. 주겠습니다. 다음으로 참치액젓 두 숟가락을 먼저 넣고 나중에 간을 보신 다음에 추가하면 돼요. 처음부터는 너무 많이 넣지 마십시오. 이 요리 포인트는 제가 생각할 때는 굴을 가장 나중에 넣어야 됩니다. 굴은 살짝만 익혀서 먹으면 그만큼 더 탄력이 있겠죠. 자, 이 상태로 10분간 끓여줄 겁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10분 정도 끓였습니다. 간을 하실 때 제 지론은 그렇습니다. 한 가지로만 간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예를 들어서 굴소스로 했다 그러면 굴소스로 간을 끝까지 가시는 게 좋고, 예를 들어서 참치 액젓으로 했다 그러면 참치 액젓으로 맛을 맞추시는 게 좋지, 여기다 이것저것 막 넣다 보면은 도대체 이도 저도 아닌 이상한 맛이 됩니다. 물론 여러분들이 간을 나는 너무나 잘 맞출 줄 알아 하시면은 사용하시는 건 관계는 없어요. 근데 자신이 없으실 때는 한 가지로만 하십시오. 한 가지로만 간을 하셔야 이게 되게 시원합니다. 제가 계란도 준비했습니다. 원래 계란이 안 들어가는 걸 알고 있는데 있으니까 그냥 넣는 거예요. 물이 많이 쫄아들었어요. 그래서 물을 조금만 더 첨가하고, 자, 물이 끓어올랐습니다. 그래서 굴을 넣는데 굴은 1분 이상 안 삶을 겁니다. 자, 굴을 넣고서 계란도 넣어야 되니까 이걸 휘저었습니다. 이렇게 휘저어서 한쪽에 이렇게. 자, 이제 완성됐습니다. 천천히. 여기서 휘저으면은 계란이 다 으깨져 가지고 이상해집니다, 모양이. 그러니까 아주 천천히 저어줍니다. 이렇게. 바닥에 조금 달라붙은 것 같아요, 벌써. 자, 굴이 들어가니까 너무나도 시원해졌습니다, 국물이. 자, 완성됐습니다.
솔직한 맛 후기입니다. 음식은 만능 양념 덕분인지는 몰라도 전반적으로 만족할 만한 맛이었습니다. 한 가지 아쉬운 건 굴국에 굴이 거의 안 보이더라고요. 다음부터는 한 봉지 전부 넣어야겠습니다.
저는 참기름을 몇 방울만 떨어뜨려 보겠습니다.
제가 굴을 좋아해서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 굴이 지금부터 제철입니다. 아직까지는 가격이 다른 식품에 비해 많이 오르지 않은 것 같으니 맛있게 드시고 겨울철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무료로 진행 중인 구독, 좋아요 눌러주셔도 됩니다.